나는 만 43살에 아들 남편을 두고 혼자 뉴질랜드로 2023년도에 유학을 왔다. 유학을 온 이유는 나의 자아 실현이 아닌 영주권을 따려는 이유였다. 가족이 다 오기에는 실패했을 때 리스크를 고려하여 나 혼자 왔다. 어찌어찌 졸업을 하고 2024년 5월에 취업을 했다. Post Study Work Visa를 신청하고 남편이 아들을 뉴질랜드로 2024년 9월에 데리고 왔다. 일주일만 있다 남편은 다시 한국에 돌아갔고 아들은 9월부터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다. 2024년 9월부터 12월은 일적으로 엄청 갈렸었다. 아이도 적응 기간이 필요한데 오자마자 어쩔 수 없이 방과후를 가야 했다. 아들도 나도 각자 도생이었다. 어찌어찌하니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드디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이 되었다. 내가 영주권을 넣은 카테고리는 Skilled Migrant Resident Visa였다. 난 마스터가 있어 취업 후 median wage가 넘은 상태에서 1년만 일하면 되는 조건이었다. 2025년 5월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다. 나는 서류를 하나씩 업로드했다. 내 계약서, 내 학위, 세금 낸 IRD 이 문서들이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하는 메인 문서들이었다. 2025년 5월 24일 드디어 서류를 업로드하고 제출했다. 예전에는 영주권 신청하고 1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나는 신청하고 2주일 만에 case officer가 이메일로 연락이 왔다. 나 영주권 받은 거야? 그건 아니었다. 영주권 승인 이메일이 아닌 나보고 누락된 서류가 있다고 다시 누락된 서류를 보내라는 메일이었다. 1번 너의 계약서는 잘못 보낸 거야. Individual Employment Agreement를 보내. 2번 너는 학위로 5점을 보냈지만 너의 Qualification Certificate를 제공하지 않았어. 3번 너의 IRD Summary of Income은 1년치를 보낸 게 아니라 9개월치만 보냈어. 4번 6월 9일 2025년도에 너와 너 남편을 인터뷰해야겠어. 나는 이메일을 받자마자 답장했었다. 2025년 6월 9일 남편과 나 다 인터뷰를 볼 수 있고 남편은 한국에 있고 영어를 그리 잘하지 못해. 통역하시는 분이 필요한데 그러나 너가 천천히 말하면 의사소통은 될 거야. 그리고 내 case officer가 원하는 서류를 이메일로 전송하였다. 내가 처음에 한 장짜리 계약서만 보냈는데 case officer가 원한 건 12장짜리 계약서였다. 2025년 6월 9일 남편이 먼저 전화 인터뷰를 하였다. 통역하시는 분을 구하지 못해 남편과 case officer가 인터뷰했다.
국제전화입니다.
Hello.
Hello, I'm so sorry. It's Jackie here. There's difficult. We're finding technical issues to
Mm-hmm.
get an interpreter. If I speak slowly, can you try?
Oh, I see. Ah, okay, I try.
Thank you.
음,
Okay, so I am the immigration officer, and I'm processing the residence application, which includes your son.
uh-huh.
그리고 내 차례. 인터뷰는 아주 매끄럽게 진행되었고 나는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니? 라고 질문했고 내 케이스 오피서는 서류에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 하였다. 나의 police clearance만 기다리고 있다고 하였다. 느낌이 아주 좋았다. 아, 나 끝났어. 나 영주권 받아. 그러나 그것은 김칫국을 나 혼자 사발로 drinking하고 있었다. 그러나 내 기대와 현실은 달랐다. 갑자기 내 케이스 오피서가 내 대학원 졸업장을 인정하지 못하겠다고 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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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하니? 나 진짜 한국에서 졸업했어. 어, 나 내랑 뉴질랜드 나가야 돼?